역사 속 동양 남자들, 삼국시대부터 청나라까지 웃음이 터지는 남자들의 반전 역할. 삼국시대 화려한 전사 화랑, 신라의 전사 화랑. 칼 들고 싸우기 전에 거울부터 봅니다. 화장하고 머리 손질까지. 지금으로 치면 전장의 아이돌이었죠. 미남이 실력이라는 말, 신라인들은 진심이었습니다. 고려 전투 전 요가 타임. 고려 장군은 전투 전에 기합만 외친 게 아닙니다. 명상, 기수련 그리고 스트레칭까지. 몸이 굳으면 칼도 안 든다. 고려의 진짜 전투 준비법이었습니다. 전쟁 전 유연성 확보. 이게 고려식 실전 감각입니다. 조선 속에 또 바지가. 조선 선비들, 겉은 단정한 한복 차림. 하지만 속은 놀랍습니다. 손바지에 모시바지까지 이중 레이어드로 무장. 계절마다 패션쇼를 방불케 한 조선의 속옷 문화. 꾸민 듯 안 꾸민 듯 진정한 꾸안꾸의 시작이었습니다. 청나라 황제의 비밀 취미. 건륭제. 청나라를 이끈 강력한 황제. 그가 아꼈던 건 무기도 아니고 땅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인형 옷 수백 벌. 실크 소재, 자수장식까지 완벽한 수집품. 전쟁보다 소중했던 미니 드레스. 황제의 취향은 귀여움이었습니다. 에도시대 무사보다 잘나간 배우들. 에도시대 진짜 스타는 무사가 아니었습니다. 가부키 배우들, 그 중에서도 여자 역할을 맡은 남자 배우들. 무대 위에서 눈물 흘리고 팬레터 받고 팬덤까지 형성. 무사보다 연기 잘하는 남자가 인기 1위였던 시대였습니다. 칼을 들고 싸우던 시대에도 남자들은 꾸미고 즐기고 웃겼습니다. 진지하고 위험만 있을 것 같던 역사 속에도 인간미 넘치는 반전이 숨어 있었죠.